안녕하세요, 멋삼입니다. 오늘은 로데론 얼라이언스 길드와 월드워가 진행이 됐는데 처음 붙는 곳이에요. 네, 제가 칠 번 시드, 칠 번 시드로 들어갈 예정인데 <laughs> 영웅을 안 데려온 것 같아서 다시 잠시만요. 자, 영웅 세팅을 하고, 이제 배치는 제가 많이 보던 배치라서 그냥 평상시에 들어가던 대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마 보시면은 아, 많이 봤던 배치구나 하실 거예요. 자, 박격포 자리로 집결을 누를 예정입니다. 자, 사보 위치는 처음에 여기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 위치 걸어줄게요. 어우, 집결을 누른다는 게 병력이 좀 쪼개지긴 했는데 뭐 크게 위협 줄 만한 시설은 없으니까 집결을 사용 안 하도록 할게요. 어? 안 터졌네. 상관없습니다. 에? 이쪽에서 날라와서 둘 다 터질 줄 알았더니 이 라인으로 오는군요. 뭐 튕기지만 않으면 무난하게 오결하겠죠? 또 말이 씨가 된다고 <laughs> 재수없게 튕기면 안 되는데. 아, 튕기는 것도 튕기는 건데 요새 골뱅이도 조심해야 되네. 어? 얘 언제 나와서 이쪽에 있는 병력을 많이 죽인 것 같아요. 역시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이 차전도 녹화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